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내온 수많은 나날들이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 됐네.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래는 이젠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생명과학대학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사회에 나가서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여러분 인생에 큰 축복이 같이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좋은 직장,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래는 이제.
차의과학대학교 졸업생 여러분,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합니다. 우리 대학의 차차차 정신으로 사회에서 빛과 소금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신호 학장입니다. 여러분들의 졸업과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마 미래의 세계에 대한 기대감과 아울러 불안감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차의과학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이 가졌던 세 가지 모토, 과감히 도전하고 기회를 잡고 지속적으로 자신을 변화시켜 간다는 생활 신조를 유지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여러분들이 곤히 헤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새로운 장도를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졸업 축하합니다. 이런 졸업식도 나중에는 아주 특별하고 소중한 추억이 될 수 있겠죠. God bless you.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